거는 저는 이제 영화만 이 계통에서만 40년을 했어요. 저는 영화인이에요. 제 예명은 강철웅이고, 근데 제 본명은 알 거는 없어요. 왜냐면 법인으로 들어갔을 때 본명은 최성용이고요. 예명은 강철웅으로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제 기사만 아마 한 10,000개는 될 겁니다. 제가 이제 유명한 게, 저는 여기 이렇게 와서 저는 바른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잘못했을 때 저는 비선실세 순실을 만들었고, 전두환이가 잘못했던 삼청교육대를 만들고, 지금 가장 문제가 된 게 뭡니까? 버닝썬 얘기를 하고 있죠. 제가 버닝썬도 제가 만듭니다. 무슨 얘기냐면, 저는 잘못된 것은 잘못됐다고 얘기를 합니다. 잘한 것에 대해서는 잘했다고 저는 박수를 치고, 근데 제가 여기에 씨엔파이낸스 이쪽에 제가 어떻게 들어오게 됐냐면, 제 밑에 32명이 깔려 있어요. 제가 왜 그랬겠습니까? 저는 잘 알아요. 아, 요건 괜찮겠다. 이 사업은 괜찮겠다. 그래서 제일 먼저 제가 아, 이걸 하자. 그래서 하자고 하니까 제 밑으로 쭉 깔렸어요. 왜? 저는 앞으로 더 많이 깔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32명이 아니라 3,200명이 아니라 쭉 깔릴 거예요. 제가 돈 얼마를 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요 사업이 다단계인데 전망도 있고, 내 사무실에서 내 물건을 살 때 우리 법인에서 아, 요것도 사고 요것도 사고 요것도 사야 되겠다. 근데 돈이 나한테 들어온다? 아, 이거 괜찮잖아요? 그래서 아, 이왕이면 내가 이 사업에 내 나름대로 뛰어들고 내 옆에 있는 주변의 사람마저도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서 내가 아, 요건 다른 거다. 우리가 힘을 합치면 된다. 이것 때문에 제가 들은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나쁜 놈한테는 나쁜 놈이라고 합니다. 잘못한 사람에게 대해서는 저는 잘못했다고 했습니다. 저는 말 그대로 비선실세 순실이를 할 때는 경호원이 2명이 옆에 꼭 있었어요. 왜? 칼이 들어왔어요, 맨날. 저 여기도 웬만해서는 안 나옵니다. 근데 씨엔파이낸스에 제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헤드가 됐는데 제가 안 나오면 어떻게 해요?
박수!
칼을 맞더라도 나와요.
기대 박수.
아무튼 감사하고요. 아, 이 사업이 파이팅이 될 거고, 제일 중요한 건 삼청교육대는 내년 총선을 기해서 개봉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감독이 아니고요. 감독은 신인 감독이면서 정말 바르면서 괜찮은 친구를 섭외했는데 매스컴을 통해서 알게 될 겁니다. 그리고 삼청교육대를 쳐보시든가 아니면 강철웅을 네이버에 검색해 보시면 아, 요놈이네 딱 나옵니다. 예. 아무튼 여러분 감사하고요. 좋은 사업 될 겁니다.